화를 참지 못해 후회한 적이 있나요? 오늘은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통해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분노는 불 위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. 화를 내면 낼수록 더 큰 고통이 따릅니다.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곧 내면의 평온으로 가는 길입니다. 화를 내는 것은 독을 마시고 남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. 분노는 결국 자신을 해칩니다. 순간적인 감정을 이겨낼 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한순간의 분노가 백 년의 후회를 부른다. 화를 참지 못하고 한 말과 행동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. 깊이 생각하고 행동하세요. 침묵은 때로 가장 강한 대답이다. 불필요한 논쟁보다는 차분한 태도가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악을 악으로 갚으면 끝이 없다. 선으로 다스려라. 분노에 분노로 대응하면 끝없는 싸움이 이어집니다. 선한 태도가 상황을 해결합니다. 남을 이기는 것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더 위대하다. 분노를 다스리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것입니다. 강한 사람이 되세요. 불 속에 던진 소금은 불길을 키우지만 물에 던진 소금은 사라진다. 넓은 마음을 가지면 작은 분노는 저절로 사라집니다. 말은 칼보다 강하다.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도 해칠 수도 있다. 화가 날 때 하는 말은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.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세요. 성급한 말과 행동은 불길한 결과를 낳는다. 감정에 휩쓸려 내뱉은 말과 행동은 후회를 남깁니다. 차분함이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. 진정한 승자는 남을 이긴 사람이 아니라 자기 분노를 이긴 사람이다. 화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. 분노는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감정입니다. 오늘 배운 가르침을 기억하며 더 평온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.